네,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말에 제가 아주 기쁘게 출고 준비를 한 대 하고 있는데 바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BMW 7 시리즈 모델입니다. 최근에 제가 유튜브에 7 시리즈 출고 영상을 많이 올렸더니 7 시리즈로 문의를 엄청 많이 주셨어요. 7 시리즈는 확실히 좀 믿음이 가는 딜러한테 사야 된다 해서 저한테 지금 7 시리즈 출고를 해주셨고 무려 이번 달 7 시리즈 출고 2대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740i 모델이고요. 그 중에서도 m스포츠 블랙 사파이어 모델입니다. 7 시리즈가 왜 인기가 많냐면 디자인, 실내, 그리고 편의사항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타 브랜드 대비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구매 가격이 타 브랜드 플래그십 모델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죠. 저 역시도 BMW 7 시리즈가 굉장히 탐나는데요. 과연 이 가격에 플래그십 모델을 타 브랜드에서는 구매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는 바로 이 BMW 7 시리즈가 굉장한 큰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740i M팩 그리고 블랙 사파이어, 확실히 외장 컬러는 이런 고급 플래그십 차에는 블랙 사파이어가 인기가 많기도 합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타르투포의 이 황토 빛깔의 아주 멋진 시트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7 시리즈 한번 출고 준비하면서 차량의 외관, 그리고 실내, 그리고 편의사항 옵션, 간단한 차량 가격 안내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7 시리즈는 전장이 무려 5m 30cm 가까이 되는 굉장한 큰 기함급 차량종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우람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 보면 일단 kidney 그릴이 굉장히 크게 제작이 되어 있고, 그릴의 몰딩 부분이 모두 크롬 유광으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어서 럭셔리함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와로브스키와 같이 제작한 크리스탈 헤드라이트, 크리스탈 모듈이 하나, 둘, 이렇게 두 개가 적용이 돼 있어서 딱 봐도 고급스럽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 본넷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우람함, 그리고 덩치, 그리고 전면부에서 봤을 때 압도감을 굉장히 주고 있고요. 네, 휠 디자인도 이렇게 블랙과 크롬이 적절하게 섞여서 굉장히 멋있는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곳곳에 이렇게 럭셔리한 몰딩을 적용을 시켰습니다. 하단부 스커트도 역시 일자로 쫙 있는 유광 크롬 몰딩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hidden door catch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손잡이가 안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C pillar 역시 굉장히 굵은 C 필러가 들어가 있고요. 7 시리즈는 앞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면부를 한번 보게 되면 먼저 엠블럼이 굉장히 크네요. 좌우에 배치된 이 헤드라이트, 크롬 몰딩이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블랙 테두리와 이렇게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자, 사이드에는 이렇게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하단부에는 역시 럭셔리한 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롬 몰딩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 때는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전동 개폐가 되고요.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확실히 트렁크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스키 스크루까지 2열 공간에서도 트렁크에 물건을 빼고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출고 선물은 이렇게 많이 챙겨 드렸고요. 자, 전동 트렁크 원터치로 닫으면 됩니다. 7 시리즈의 가장 시그니처 편의사항인 오토매틱 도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릭을 한번 하게 되면 이렇게 주변에 물체가 없는지 확인하고 나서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7 시리즈는 전장이 무려 5m 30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실내 공간이 준비가 되었고요. 헤드레스트 쿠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2열 공간에도 이렇게 도어가 원터치로 닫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쾌적하네요, 확실히. 도어 캐치 이렇게 보면 모바일 폰 UI랑 비슷하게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 여기서 뭐 전화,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각 모드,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을 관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은 시어터 모드, 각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무려 8K의 해상도의 시어터 스크린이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좌우 선블라인드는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후면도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안락하게 이렇게 2열 공간이 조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은 설정을 못했지만 넷플릭스라든가 크롬캐스트나 이심을 통해서 여기서 엔터테인먼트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뒷자리에 한번 타봤거든요. 요 세 번째 버튼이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라운지 시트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조수석은 앞으로 밀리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발 받침까지 이렇게 세팅이 완벽하게 됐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엔터테인먼트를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다시 원위치 시키겠습니다. 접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씨어터 스크린은 다시 천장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롤러 선블라인드도 다시 원위치 되고요. 740i는 특히 이 라운지 시트와 씨어터 스크린만 보더라도 2열 공간, 특히 이 2열 조수석 뒷좌석의 공간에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물론 7 시리즈가 이렇게 2열 공간에도 신경을 썼지만 이 차는 기본적으로 BMW 차였기 때문에 운전의 재미까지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1열 공간 한번 디자인 보겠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M스포츠 steering wheel, 하단부에 이렇게 D컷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도어 trim부터 쭉 이어지는 interaction bar, 이게 ambient light의 확장판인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7 시리즈의 핵심 인테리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5 시리즈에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하단부 센터 콘솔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었죠. 이런 디테일도 보시면 기어 레버 크리스탈로 적용이 되었고 iDrive 컨트롤러 역시 크리스탈로 처리가 되어 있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들어간 옵션들이 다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모든 것이 다 터치로 이루어지는 이 iDrive 컨트롤러 터치 화면도 있고요. 자, 7 시리즈의 핵심 interaction bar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도 최고급 바워스 앤 윌킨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지털 키 하나와 스마트 키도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새롭게 디자인이 된 게 굉장히 이쁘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방금 제가 오토매틱 도어 버튼을 눌렀는데 옆에 자전거가 지나갔습니다. 자전거가 지나가는 것을 이 차가 센서로 인식을 하고 문을 열지를 않았습니다. 자, 오토매틱 도어도 고객님께서 이게 안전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변 환경 센서가 무려 좌우에 굉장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환경 사물을 인식을 하고 문을 열어줍니다. 다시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지금 아무것도 없을 때는 누르면 정상적으로 열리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740i 간단하게 디자인, 실내 그리고 옵션을 알아봤는데요. 차량 가격은 1억 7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많은 프로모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고객님께 메리트 있는 상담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